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얀가스와 이상한 던전 프롤로그 함께 감상 가시죠.
ここはとある世界のとある大陸、パルミド地方と呼ばれるところのさらにさらにとある場所。このパルミド地方のあたりではヤングライオン団と呼ばれる盗賊団が活躍していました。盗賊団を率いるは首領ヤンパー。そして彼には一人の息子ヤンガスがいました。ヤンガスはまだ10歳を超えたばかり。盗賊団の仕事にはあまり連れて行ってもらえず、いつも留守番の日が続いています。いつかは自分も立派な盗賊に。その思いは募るばかり。そんなある日、盗賊団のみんなが仕事を終えて帰ってきたようです。ヤンパーの手には怪しい壺が。ヤンガスはなぜかその壺がとても気になるのでした。果たしてこの壺には何が。
어이 얀가스, 알겠냐? 난 피곤하니까 한잠 잘 거다. 그 항아리엔 절대로 손대지 마라. 아버지인 이 얌파님의 지시를 어기거나 하면 또 벌을 줄 테니까. 아버지 무섭네요. 많이 혼났었나봐요. 아, 눕자마자 바로. 난 잠시 일을 보고 올 거야. 미안하지만 넌 또 집을 봐야겠어. 데리고 가면 거치적거리니까 말이야. 선물 정도는 가지고 와주지. 즐겁게 기다리고 있으라고. 자, 이쪽 도적은 대도적 칸다타는 우리들 도적이 동경하는 목표란 말이지. 얀가스, 너도 그렇지? 그 칸다타가 남긴 항아리라니까? 분명 안에는 엄청난 보물일 거라고. 진짜 항아리 안에 뭐가 있을까요? 어여이 얀가스, 얌파님의 지시를 벌써 까먹은 거야? 그 항아리에 손대지 말라고 들었을 텐데. 좀 얌전히 기다리고 있으라고. 그럼 또 일하러 갔다 오지. 집 제대로 지키고 있어라, 얀가스.
항아리 안이 신경 쓰이냐, 얀가스? 실은 나도 그렇지만 얀파님이 일어날 때까지는 우리들도 손댈 수 없다고. 이런 큰일이. 나 데이트 약속이 있었지? 자, 두 번째 도적은 <laughs> 데이트하러 가고요. 알겠지, 얀가스? 그 항아리에 손대면 안 된다. 빨리 가지 않으면 망이야. 자, 손대지 말라고요? 얀가스가 그럴 애는 아닌데, 자, 뭐 고민하는 척 한 바퀴 돌아주고, 자, 조사했습니다. 항아리는 뚜껑이 닫혀있고 무엇인지 괴이한 문자가 쓰여진 종이로 봉해져 있는 듯하다. 자, 뚜껑 열어야죠. 봉인 따위 개나 줘버려. 자, 열었어요. 열고 말았습니다. 자, 수상한 빛이 항아리 안에서 뿜어져 나와요.
壺からあふれた光がヤンガスを包み込み、その姿を盗賊団のアジトからかき消していきました。それからどのくらいの時間が経ったのか、ヤンガスが気づいた時、辺りには見たこともない風景が広がっていたのでした。
소년 얀가스와 이상한 던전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플투를 켜본 김에 여기까지 찍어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